성경 누가복음 4장 31절부터 44절까지 말씀 제가 읽으면서 강해하겠습니다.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저희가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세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안식일에 말씀을 가리켰는데 사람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랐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 권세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권세가 나타났다는 것은 앞에 본문들에서 말씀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것을 볼 때는 어떤 추측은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추측이냐 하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완전히 그냥 정신 나가가지고 미친 것은 아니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회당 안에 들어와서 앉아있도록은 안 했을 테니까요. 어떤 면에서는 좀 멀쩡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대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귀신의 역사가 드러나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 말씀하기를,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라고 이 귀신이 소리지르고 부르짖습니다. 사람의 의지라는 것은 마귀에게 넘겨주지 않으면 사람의 의지를 마귀가 사로잡을 수가 없지요. 귀신에게 자신의 의지를 넘겨주지 않는다면 귀신이 그 사람의 의지를 사로잡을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지를 넘겨준다는 것은 감정을 통해서나 생각을 통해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짓는다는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자신에게 역사할 만한 권리를 마귀에게, 사탄의 귀신에게 사람들은 넘겨주게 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주님을 원하고 찾는다고 한다 할지라도 실상 그 사람의 감정을 통하여 생각을 통하여 마음 속에 있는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죄를 짓고, 다시 이야기하면 그 죄의 본질을 이야기한다면 그것이 과연 천국에 있을 것이냐 지옥에 있는 것들이냐 생각하면 무엇이 죄인 줄은 쉽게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근심 같은 것이 천국에 있을 리는 없으니까, 지옥에 있으니까 당연히 근심 같은 게 이런 죄가 되고, 그런 걸 통하여서 마귀 역사, 귀신의 역사가 들어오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의 경우에는 아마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면서 생각과 감정과 마음으로 끊임없이 마귀에게 넘겨주어서 이렇게 귀신들이 마음껏 이 사람의 의지를 붙잡고 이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이 사람을 통하여 이 귀신들이 정체를 드러낼 수 있을 정도로 사탄에게 넘어간 사람이 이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말씀했다 그럽니다. 이제 꾸짖는다 이런 말도 참 이 해석상에 이 어리석은 해석들이 생겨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과거의 축사 사역자들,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꾸짖는다는 대목에서 주목해가지고 자기식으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귀신에 대해서 욕설을 퍼붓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욕설을 퍼붓는, 함부로 말하고 저주를 퍼붓고 귀신들의 악한 영들에 대해서 욕설을 하고 뭐 이 걸레 같은 뭐 마귀야 뭐 이런 것들을. 근데 꾸짖는다는 것은 꾸짖는 내용이 이것이에요. 귀신이 그 사람한테 계속 말하니까 잠잠해라. 예, 꾸짖는 거예요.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것이 꾸짖는 내용이었어요. 내용이었고, 그 뒤에 이제 베드로의 어떤 장모 되는 여자의 병을 고쳐주러 나왔을 때에도, 아니면 또 그 열병에 있어서 39절에 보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열병을 꾸짖었다 그러는데, 그거에 있어서도 다른 번역 성경 공동 번역 같은 걸 보면 열병에게 명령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함부로 말하고 악한 영에서 비방하고 욕하고 그런 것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천사, 미가엘 천사 같은 경우도 사탄에 대하여서 이렇게 훼방하는 말을 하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겼다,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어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도 권위를 업신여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탄이라는 존재는 완전한 악의 존재입니다. 악의 존재고 많은 선지자들을 죽인 배후에 있는 존재고 많은 사람을 타락시킨, 상상할 수 없는 존재의 사람들 타락해서 지옥으로 보낸 이런 악덩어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룩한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이 사탄에 대하여 함부로 훼방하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런 면에서 이 꾸짖는다는 개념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함부로 악한 영을 쫓아낼 때 말을 하는 것은 큰 위험과 큰 어리석음을 초래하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축사사역에 관여된 사람들이 이해하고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꾸짖는 내용은 잠잠하고 그런 거죠. 누가 아이들이 떠들면 선생님이 조용해라, 그게 꾸짖는 것이에요. 조용해라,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이런 것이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 사람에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심지어는 이제 여기는 안 상했다 그러는데 어떤 대목에서는 귀신이 또 다른 어떤 축사의 장면 속에서는 사람이 상한 경우도 있었고 죽은 것 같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발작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놀라 서로 말하여 가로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런 축사의 장면이 사실은 한꺼번에 어떤 충격을 통해서나 어떤 우상숭배를 통해서 들어온 이 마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순간에 나가기도 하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사역의 상황 속에서는 단번에 이런 마귀 역사가 떠나고 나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실제로는 일상적인 어떤 축사의 상황 속에서는 결코 흔한 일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오래된 어떤 경험, 습관, 또 죄, 감정, 상처 이런 걸 통하여서 마귀 역사가 스며들어오고 들어오기 때문에 축사가 어떤 단번에 일어나는 그런 경우는 드물다. 또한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회개를 통하여서 또 용서를 통하여서 그리고 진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사단의 역사가 일반적으로 물러지고 정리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37절에는 예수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졌다 그럽니다. 그리고 38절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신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붙들린지라. 사람이 저를 위하여 예수님께 구하니 예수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주님께서 바다를 꾸짖는 경우도 있고요, 열병을 꾸짖는 경우도 있고, 얼마 전에 귀신을 꾸짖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해석은 그것이지요. 이 열병의 배후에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바다 풍랑이 있는 배후에 마귀가 있는 것이, 그래서 예전에는 꾸짖을 때 병마야 물러가라 그런 이제 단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질병의 영, 질병, 열병을 가져다 준 열병의 영, 이런 질병의 영을 꾸짖었다 하는 해석을 일반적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질병이다 그러면 이런 약을 통해서 많이 낫고, 아니면 단지 그냥 손을 얹어서 예수님의 이름 주님께서 고치시면 되는데 꾸짖음이 필요했다는 상황은 이 질병에 마귀의 역사가 관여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많은 질병의 경우에 사실은 베드로의 장모처럼 마귀의 역사가 관여된 질병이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질병을 고칠 때 두 가지 영역들이 있습니다. 어떤 영역이냐 하면 마귀로 인한 어떤 질병이 마귀를 쫓아내고 물리치면 치유되는 질병이 있고, 또 하나는 마귀와 질병이 공존하는데 마귀 역사는 물리쳐야지만이 정상적인 어떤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축사를 통하여서 질병까지도 치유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어떤 것은 축사와 더불어서 신유, 질병을 고치는 사역까지 두 가지가 필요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금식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와 영역이 있는데, 금식 같은 것, 내가 감정으로 내 상처를 또 곱씹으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가치관과 생각을 계속 하는 걸 통해서 마귀 역사가 인생과 삶 속에 들어온 경우는 무엇이 필요하냐 하면 주님께 대한 어떤 헌신이 필요합니다. 주님께 대한 헌신. 근데 헌신이라는 것이 결단과 결심이 꼭 필요하지만 결국 단회적으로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단회적인 것이 가능하지는 않아요. 단회적인 헌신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헌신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가 근심을 한 번 했다 해서 마귀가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 버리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도 어떤 시간의 타임이 좀 필요하다 하는 것을 인식해 볼 수 있습니다. 가령 구약성경의 나실인 서원 같은 경우도 특정한 날들을 가지고 서원을 했고 그 날들 동안에 그 사람이 점점 주님께 드려지고 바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금식 같은 경우도 그런 면에서 본질적으로는 어떤 요소가 들어가냐 하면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그런 시간이 금식의 시간이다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기도의 본질도 그렇습니다. 이게 금식의 본질은 금식 기도지요. 그냥 금식만 하고 기도가 없다 그건 아니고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본질적인 금식의 본질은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인데 방식이 금식이라는 걸 통해서 그렇고, 또한 금식에 나아가서 여러 가지 깊은 의미들이 숨어있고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식 마찬가지로 기도도, 기도 자체가 사실은 헌신의 시간이 되어집니다. 물론 모든 기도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모든 기도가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도를 어떤 주술적으로 종교적으로 사용해서 기도가 하나님께 무엇을 받는 것이 기도다, 응답받는 수단과 통로가 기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수 있을지는 몰라도 헌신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는 헌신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헌신의 시간을 통하여서 거룩해져 가고 헌신의 시간을 통하여서 마귀 역사가 물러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의 기도는 헌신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기도는 헌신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기도가 헌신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헌신의 영역으로, 기도가 단지 내가 무엇을 아뢰는 정도를 넘어서서 기도 자체가 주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시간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자체가 그냥 종교의 틀에 매여서 혼자 찬양하고 혼자 헌금 내고 혼자 예배 드리고 뭐 성경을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는 것이 될 수 있고, 반면에 예배 드리는 1시간, 1시간 반, 뭐 그런 2시간 이런 시간 자체가 주님께 자신을 내어드리고 주님께 자신과 주님과 만나는 헌신의 시간이 또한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예배드리기 전과 후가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실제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차이가 점점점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우리 찬양도 마찬가지지요. 그런 면에서 어떤 사람의 금식은 주님과 관계에 있어서 깊어지는, 친밀해지고 깊어지는 헌신이 되어지는 금식이 있고, 어떤 사람의 금식은 그렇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금식의 가장 큰 열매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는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물론 이제 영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관계가 더 깊어진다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현실적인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축사가 사실은 일어나야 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금식을 통하여서 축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내 금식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헌신되는 금식이 아니고 그냥 어떤 밥을 굶는다는 의미 정도에서 멈춘 것이가 무척이나 쉽습니다. 그래서 금식 자체가 하나님께 바쳐지고 드려지는 것이 되어지면 그 시간 자체가 회개이고 그 시간 자체가 거룩해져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사탄의 역사, 악한 영의 역사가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의 효력에 대해서 금식을 참 많이 경험하고 체험했던 사람들은 금식을 통하여 자신이 바뀐 것을 체험할 수 있었다 하는 간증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성질이 좀 괴팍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예를 들어서 50살이라면 50살까지 살아오면 자기의 성격은 많이 괴팍했거든요. 괴팍한 사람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3일간 주님 앞에서 깊이 있게 금식을 했어요. 그 사람은 축사도 모르고 헌신의 이런 이야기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과 함께 보내려고 금식했는데 3일 금식이 끝나면서 뭔가 자기에게 떠난 것이 보니까 마귀인 것 같아요. 떠났어요. 그리고 50년 동안에 자기는 괴팍한 사람이었는데 악한 영이 떠나고 그 다음에 자기가 괴팍하지 않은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알게 되는 것이, 아하, 내가 본래 괴팍한 사람이 아니라 이게 악한 영으로 인해서 내가 그 영향 때문에 내가 괴팍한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금식의 열매는 그래서 악한 영의 역사가 약화되거나 떠나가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역사가 약화되거나 떠나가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참된 헌신을 통하여서 참된 순종을 통하여, 헌신의 어떤 다른 영역의 말은 순종이나 헌신, 순종이나 복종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신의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내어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순종도 맞고 복종도 맞고 헌신도 맞아요. 주님께 사실은 많은 신자들이 실제로 헌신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거룩함과 은혜가 덧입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헌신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여기서 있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이 쫓겨나갔을지 모르고 쫓겨나갔지만, 그러지만 이 사람이 주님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과는 사실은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귀신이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이 쫓겨나갔지만 주님의 사람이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이가 정말 헌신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교회의 신자들의 문제점은 신자들 가운데서 헌신된 사람이 있고 헌신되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또 반면에 반쪽 헌신, 반은 주님께 반은 세상에 이렇게 되어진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반은 주님께 반은 세상에 이렇게 되어진다 하는 것이 좀 상투적인 표현이 되긴 합니다만은 진실로 이야기한다면 뭐 세상을 뭐 사랑한다 이런 게보다는 사실은 삶의 절반의 영역은 마귀의 영향 속에 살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탄의 영향 속에 살고 있고 반은 또 하나님의 은혜와 영향 속에 살고 있다. 내가 누구의 영향력 하에서 살고 있느냐 하는 이야기죠. 마귀의 영향력 하에 사느냐, 주님의 영향 속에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느냐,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40절에 보면 누가복음 4장 40절 해질 적에 각설병으로 앓는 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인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 이건 이제 병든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손을 얹어서 고쳤다 그래요. 이게 여기서는 꾸짖어가 쫓아낸 건 아닙니다. 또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41절에 보면 여러 사람들에게 귀신들이 나가며 어떤 사람은 그냥 병만 고쳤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병든 사람이 왔는데 귀신들도 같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질병이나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일의 배후에 귀신들이 있는 것, 악한 영들이 있는 것은 아주 많이 빈번하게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이 나가며 소리질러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님께서 꾸짖으사 저희의 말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참 귀신들은 주님께서 메시아인 줄 알습니다. 메시아란 말과 그리스도란 말이 같은 말이죠. 히브리어가 메시아고 헬라어가 그리스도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서 보낸 자. 근데 이 메시아라는 것을 메시아를 기다렸던 유태인들은 대부분 못 알아보고 몰랐어요. 그런데 귀신들은 알고 있는 것이죠. 희한한 것이죠. 귀신들은 알고 있는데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모릅니다. 42절에 날이 밝음에 예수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주님께서 날이 밝음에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셨다. 왜 한적한 곳에 주님이 가셨느냐? 당연히 주님 아버지와 만나려고 그렇습니다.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시간이 단순하게 뭘 아뢰어서 받는 시간을 넘어서서 주님과 관계가 있는 시간, 다시 이야기하면 헌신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우리의 기도 시간이 되어져야 합니다. 또한 나아가서 금식도 금식의 가장 다이너마이트 같은 능력을 체험하려면 금식의 시간들이 헌신이 되어질 때에 거룩하지 못한 것, 가장 거룩하지 못한 존재 자체 마귀 역사가 떠나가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탄의 역사가 떠나가는 가장 놀라운 축복을 금식을 통하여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단순하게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금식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그것이 성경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타당하거나 아니면 가장 금식에 바른 금식을 했다 이렇게 말하기는 꽤 어려워집니다. 금식의 본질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금식하는 시간들 자체가 자꾸만 주님께 자신을 내어드리고 헌신하는 시간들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사단의 역사가 그 사람에게서 떠날 수밖에 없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주님의 거룩함이 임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이 한적한 곳에까지 찾아가서 무리가 무리가 하면 사람들이 꽤 많이 왔죠. 그래서 주님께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했다. 주님과 함께 있고 싶어서 그렇지요. 이 많은 사람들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액면 그대로 말 그대로 주님의 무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함께 있고 싶습니다. 했지만 그들의 진실된 의도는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주님과 함께 깊은 사귐 속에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주님을 통하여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싶었던 것이에요. 주님을 통하여 더 많이 병자가 치유되고 그리고 잔치도 하고 즐거운 일도 벌어지고 우리 진정으로 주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했던 건 아닙니다. 주님이 있으니까 얼마나 서커스단이 있는 것처럼 막 축제가 되고 아니면은 갑부가 와가지고 막 돈을 푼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을에 와서 돈을 풀어요. 그러니까 그 갑부의 돈과 선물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건 그거지요. 여기 더 있어 주십시오. 더 있으면 뭘 자꾸 풀어요? 돈을 자꾸 풀고 선물을 자꾸 푸니까 그것에 취해했던 것에 불과한 것이지요. 정말 주님과의 관계 속에, 친밀한 관계 속에, 그분의 은혜 속에, 그분의 사랑 속에 거하기를 원해서 무리가 주님을 찾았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냥 친척이 병이 낫고 형제가 병이 낫고 자기 몸도 치유되고 못 걸었던 사람이 걷게 되고 그리고 자기 삶에 상처가 있는 사람이 치유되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니까 더 그 일 속에 들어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주님을 찾았던 것인데 주님께서는 그들이 진심으로 주님을 찾지 않았던, 본질적으로 그랬던 것을 당연히 아시는 것이고, 그래서 만류하고 그래서 43절에 만류한 것을 뿌리치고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그리고 다른 동네로 주님께서는 떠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헌신의 문제는 무척 중요합니다. 이 많은 무리들이 주님을 만나서 기적을 보고 병든 자가 병인들이 치유되고 이적을 만나고 이적을 보고 심지어 권세 있는 말씀을 가르침 받고 거기에 취해줘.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정말 감동적 영화를 보면은 영화에 취하잖아요. 여운이 오래 남지요. 하루도 남고 3일도 남고 일주일에 남고. 감동적인 영화에 내가 취한다 해서 그 감동적인 영화대로 내가 삶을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응? 오케스트라를 듣고 보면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케스트라의 그 깊은 여운에 취합니다. 아니면은 메시아 그 장대한 음악이 있다면 거기에 사람이 취하지만 사실 주님께 취하는 건 아닌 것처럼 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만나고 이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하지만 주님과 만남을 통하여 그들에게 참된 헌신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그래 극단적으로 두 부류로 나누어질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과 헌신 속에, 만남 속에 들어 헌신 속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부류가 있다. 신자들도 단지 주님을 믿는 삶을 종교로 전향시켜가지고 종교적인 삶을 살다가 마쳐가는 사람들도 있고, 종교가 아니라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 들어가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그래서 성경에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주님과 함께 살 것이다. 어떤 사람이 부활 속에 들어가느냐? 주님과 함께 죽은 사람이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 죽는 것을 염두에 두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염두에 두지 않고 그것을 단지 상징적으로만 해석합니다. 영적으로만 해석하고 판타지의 세계 속에 집어넣습니다. 주님은 직접 말씀하시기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들어가서 썩으면 많이 열매를 맺고 썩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는데, 한 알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정말 삶 속에서 이 땅에서 주님의 뜻을 행하는 삶 또한 주님 안에 죽는 삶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전혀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내 멋대로 살아가도 나는 주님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죽었다 하는 신학 속에, 신학적인 이해 속에 들어가 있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진실로 죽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것이고, 그 다른 이야기로 하면 헌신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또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안에 들어와 헌신의 시간 속에 들어와서 저주가 물러가고 사탄의 역사가 물러가고 또한 탄식이 물러가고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많은 기도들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헌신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 예배들을 통하여 찬양들을 통하여 주님 앞에 헌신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들의 금식을 통하여 주님 앞에 헌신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과 만나는 통로들을 통하여서 헌신이 일어나 저주가 떠나가며 사탄의 역사가 물러가며 참된 성령님의 열매들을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